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는 위준성 쌤입니다. 자, 여러분 이 채널을 발견하셨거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운이 좋습니다. 바로 그 표현이 오늘의 표현인데 이겁니다. Here it is. You are in luck. 간단하죠? You are in luck. 그러니까 여러분 you are lucky 써도 되는 거야. 그지? 근데 you are in luck. I'm lucky 해도 되는데 I'm in luck 이렇게 in이라는 전치사와 명사를 붙여서 쓸 수도 있다. You are in luck because you have someone like me with you, right? 그래서 여러분 저와 제가 옆에 여러분이 함께 하고 있으니까 you're in luck. I feel like I'm in luck because of you. 여러분 때문에 저도 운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유튜브를 통해서요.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빌드업 플러스도 네, 역주행하면 어떨까요? 1번부터 보셔도 되고 정주행해도 되고 140번부터 이렇게 거꾸로 가는 어떤 미션을 한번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Why not, right? Okay, until next time. Take care. Bye. Catch you later.